사용법에서 강점은 두 가지예요. 근육이 등장성 수축을 일으켰을 때는 근육 끄트머리 부착부를 잡아당긴다예요.
네.
그거. 그래서 그 부착부가 어딘 줄 잘 알아놔야 아 이건 뭐 때문에 아프겠다 이게 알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또 한 가지, 이 운동신경을 누르면 지배받는 근육이 등장성 수축이나 등, 등척성 수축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근데 등척성 수축을 일으키면 전체적으로 다 그냥 막 무겁고 뻐근하고 막 그런 결리고 그런 느낌이 오는 거고, 이제 등장성 수축을 일으키면 아까 첫 번째 설명했던 경우가 생기는 거고요. 그다음에 감각신경이 눌리면 감각신경이 담당하는 영역으로 이제 그 이상 감각 증상이 나타난다는 거죠. 한번 엎드려 보세요. 문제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좌골결절이 아파요.
좌골결절이 아프다.
뭐 때문일까요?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게 응용을 해놔야 이제 나중에 이게 여러분들이 좀 유추하고 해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좀 쉬울 거예요.
좌골결절.
좌골결절. 이제 뭘 생각해야 되겠어요?
근육통.
뭐, 뭐가 붙어있는 거야 생각해야겠죠.
거기에 붙는 근육 때문에.
뭐가 붙어있죠?
좌골결절에
좌골결절.
많은 근육들이 붙어있어요. 이제 대퇴 이두근도 붙어있고, 안쪽으로는 폐쇄근 같은 건가도 막, 막 붙어있고, 그 내전근 근육들도 이렇게 붙어있고 그래요.
음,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왜 아플까?
당겨져서.
예, 그 근육이 티티피로 작용해서 아플 수가 있을 거예요. 딱 한 군데가 아픈 경우는 거의 티티피로 인해서 골막이 잡아당기는 증상일 거예요. 감각신경이 눌렸는데 딱 한 군데만 아플 수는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런 경우는 없어요. 그런 경우는 넓게 아프지, 감각신경 영향에 따라서. 딱 한 군데가 아프다 그러면 티티피예요. 그냥 전형적인 게 테니스 엘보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대퇴 이두근이나 대내 이제 대내전근도 붙어있을 거예요. 아마 그쪽 근육 때문에 아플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티티피를 치료했어. 그럴 수도 있고, 또 이제 대둔근 제이 압통점인가가 좌골결절 쪽하고 겹친다고 해요. 대둔근 때문에 아플 수도 있겠죠. 압통 뭐 있을랑가 모르겠다.
음,
근데 솔직히 근데 또, 또 그럼 뭘 생각할 수도 있겠, 티티피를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죠?
엔이피.
어떤 엔이피가 문제가 있겠어요?
근데 그 지배하는 신경을 잘 몰라서.
아, 대퇴 여기 후면부 근육을 주관하는 신경은 좌골신경이에요.
아,
좌골신경은 이상근에 의해서 포착이 될 수 있잖아요.
네.
음.
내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이현미 원장님이 이 통사 책을 보고 되게 감명을 많이 받았었대요. 그래서 이제 안 나는 환자를 이게 보내기 시작했대요, 서울로. 근데 무용과 학생들이 겁나게 왔, 한테 왔었대요. 이제 소문이 났었나 봐. 저는 펜싱 선수들이 많이 옵니다. 축구 선수들이 많이 옵니다.
음.
어, 펜싱 선수들 어, 이렇게 보면 어떤 여자 선수는 이 자기가 분명히 장요근인데 근육량이 와, 장요근이 좀 뻥 더 보태서 배 밖으로 삐져나올 것 같지 막 장요근이 튼실한 그런 그 펜싱 선수도 있어요. 여자 선수인데도. 근데 이제 이 자랑하면 안 되는데. <laughs> 근데 이제 그 막 거기는 얘기로는 백팔십 도 일자 벌리기 정도가 아니래요. 다리가 막 이백칠십 도 막 이렇게 막, 막 이게 사정없이 막 벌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시험을 합격을 해야 되잖아. 자기들의 인생이 걸려있으니까. 근데 막판에 앉아요, 앉아요, 앉아요. 막판에 이제 시험 보기 전에 막 좌골결절이 이제 막 찢어지려고 하면서 이제 아프고 오는 환자들이 있어요. 근데 안 나왔고 그러니까 이제 보냈는데 막 겨우겨우 설득해가지고 서울로 이렇게 다 보냈는데 딱 봤더니 이제 그 압동점에서 놔주시더라는 거야. 자기, 자기 생각에는 뭐 여기 다른 데 해서 나와야지 했는데 하나도 안 나섰대. 하나도 안 나서가지고 그 주사도 비싸대요. 나 최정림 원장님 책 보고 와, 학문적으로 되게 존경스러운 마음이 생겨서 내 사부로 모시겠다고, 사부로 모시, 사부가 되셨다고 이렇게 편지도 막 보내고 그랬는데 <laughs> 나중에 주사 보니까 스테로이드 주사 한 번, 한 대에 십만 원, 보톡스 너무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이렇게 한다는 거 보고 하, 이거, 이건 아니다 싶은 생각이, 내 마인드에서는 그랬죠. 근데 더 비싸다고 하대. 이경민 원장님 말씀으로는. 안 나섰대요. 근데 막 주사비도 막, 뭐, 막 엄청 비싼데 서울까지 왔다 갔다 하고, 근데 다시 막 겨우겨우 설득해가지고 가시라고 했는데 이상근인가 여기가 싹 나선 거예요. 이상근이 좌골신경을 눌러서 티티피로 작용했던, 뭐 대둔근도 티피티피로 작용했을 수 있겠죠. 이상근이 하둔신경을 포착하면 대둔근이 긴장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대퇴이두근이 이제 풀어져가지고 좋아진 거겠죠. 그 사건을 통해서 이경민 원장님이 이게 통사를 확신하게 됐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전에는 이제 엠피에스로만 이렇게 하셨었거든요. 근데 신경 포착에 의해서 이런 증상이 생길 수가 있구나를 확신했다는 얘기시겠죠. 근데 이제 이경민 원장님은 제가 하고 나서 환자가 더 떨어졌다고. <laughs> 더 잘 나서서 그런 건가 보죠. 네, 아무튼 환자가 좀 떨어졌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참 슬픈 얘기예요. 이게 통사하면 환자 느신 분도 있었어요. 근데 저한테 자꾸 그 참관하러 오고 싶다는 거예요. 부산에 계신 분인데 하고 유월 육일에 문 여냐고, 안 연다고. 임 원장님 토요일에 몇 시까지 하나요? 막 이렇게 전화. <laughs>